저 앞에서 예.
저희
오늘 한덕수 총리 그 헌재 탄핵
음.
저 앞에서 예. 그 아 예, 그 일 차 때 공소사실 인정 여부 안 밝히셨는데 이번엔 어떤 입장이세요?
자, 끝나고 말씀드리면 되겠는데, 네, 네. 어, 공소사실은 당연히 부인할 겁니다. 예.
혹시 대통령님 이번에는 출석 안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
준비기일이니까요. 이따 끝나고 말씀드릴게요.
김용현 전 장관 포함해서 다른 사건과 병합심리 어떤 입장이세요?
아, 법정에서 밝힐 겁니다. 예. 음.
윤석열 대통령께서 사실 지난 기일 출석을 하셨었는데 오늘은 안 하셨잖아요. 그 이유가 좀 뭔지 여쭤봅니다.
네. 어, 우선 준비기일이었고, 지난 기일에 출석하신 건 준비기일하고 구속 취소 청구에 대한 신문기일이 같이 잡혀서 출석을 하셨던 겁니다.
뭐 이제 준비기일 끝나고 공판이 시작되는데 어떻게 임하실 건지 말씀 부탁드립니다.
뭐 사실을 밝히는 작업이 필요할 것이고요. 그 밝혀진 사실에 대해서 법리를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해서 재판부가 합법적인 기소였는지, 또 무슨 사실관계나 법리적으로 유죄인지 무죄인지에 대해 충분히 판단하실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.
검찰 측 주요 증인만 서른여덟 명이 되는 것 같던데 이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.
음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오늘 의견서를 받아서 어, 좀 충분히 검토를 하고 어, 의견을 밝힐 것이고, 또 반대 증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추가 제출할 게 있는지도 검토를 하려고 합니다. 네.
오늘 한덕수 총리 그 헌재 탄핵 기각 기각이라고 해야 되나?
음. 네.
네, 그렇게 됐는데 그 결정에 대해서 말씀.
혹시 법정에서 나와서 지금 구체적인 결과는 잘 알지 못하겠는데, 어, 뭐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수고하셨습니다.